오.
와.
와.
아, 저희 팬클럽이 우리나라에서 아마 가장 오래된 팬클럽 중에 한 네, 그래서 이십삼 년째 됐죠.
예.
음.
네, 저는 다른 것보다 팬클럽하고 참 자주 만나는 편이에요.
예, 예.
일 년에 한 아홉 번 정도 많게는 만나고 적게는 다섯 번 정도 만나는데 이번 달에도 이제 저희 또 브이아이피 회원들이라고 따로 있어요.
어, 어.
네, 그 회원들은 회비도 많이 내시고.
어떻게 등급이 매겨지네.
어. 팬클럽이, 팬클럽이.
응, 그럼. 응. 아, 이거는 내, 이건 나야지. 그럼 내시면 뭐가 좋으냐면 공연 티켓이 일단 삼십 퍼센트가 디씨가 됩니다.
예.
오.
네, 그리고 맨 앞자리는 무조건 확보가 되잖아요.
예.
그리고 좀 이따 어느 야외 잔디 마당을 빌려서 그 분들만 모시고 라이브를 해드려요.
예.
저희 팬들하고.
어.
공연 때 안 보여진 모습들 이런 거 하고, 그다음에 산행도 같이 가고,
음.
아.
뭐 봄, 가을에 체육대회도 하고, 겨울에는 스키 캠프.
예.
이번에 이제 일본의 홋카이도를 갔다 왔어요.
아, 팬들이랑요?
예.
와, 좋다.
그리고 여름에는 이제 강원도 가서 진부에서 여름 캠프도 하고, 그래서 팬클럽이 굉장히 자주 만나고, 그래서 직업이 다양하잖아요.
오. 예, 그렇죠.
그래서 저희 진짜 팬클럽 안에서 이제는 다 이루어지는 모든 일들이, 뭐 회계사도 계시고 의사도 계시고
어.
<laughs>
하다못해 뭐 자동차 정비하시는 분도 계시고
어.
어.
뭐 은행원도 계시고 종류별로 다 있으니까 친목단체로 발전한 그렇게.
네. 어. 야.
하나의 작은 소국과 같은 느낌이네요.
예.
그러게요.
가끔 그러다가 이제 남녀 팬이 눈이 맞아서 결혼을 한 적이 있어요.
어.
결혼했어요. 결혼해서 애도 나고 또
와.
어.
애도 같이 오는데 어떤 사람 사귀다가 헤어져서 둘 다 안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어.
<laughs> 그러면은 조금 짜증나. 왜냐면 나보고 온 걸 온 애를 꼬셔서 다가 해도 미안하니까 안 오고. 그런 거 있잖아요. 여, 여자, 어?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아니 근데 저도 이 팬클럽들을 봤잖아요.
예. 예.
근데 가족이에요, 가족.
음.
정말 가족이고 또한 뭐 이십 몇 년 됐다 그러시잖아요.
음.
스스럼 없고 정말 너무너무 막 친한 단체 같고 이게 무슨 이상한 집단에 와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음. 어, 아마 자기들끼리 경조사도 챙기고 막 이러는
예, 예,
아,
거죠, 그죠?
그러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와, 누가 결혼식 어.
그리고
선배님보다도 나이 많은 팬들.
많으세요.
있죠.
예, 어머님 팬도 계시고
아, 있죠.
예.
일본 팬분들은 다 어머니
아,
예.
분들이죠.
와.
연세가 많으시죠, 일본 팬.
그리고 심지어는 그 팬클럽들은 절대로 그냥 공짜표를 안 받아요.
네.
돈 내고 티켓 꼭 공연 보고 끝나고서 또 같이 회식도 하고.
저희 사무실에서 오신 것 같아요.
아니 같이 공연하면서
네,
진짜 사무실 직원 같아요.
스토커, 스토커 같아,
네,
아니 아니
스토커.
매니저죠, 매니저.
공연을 같이 한 세 번 했잖아요.
네,
보면서 야 정말 이렇게 이끌어가니까 공연이 되고 이 관리를 이렇게 하시니까 이 생활이 이루어진 거라는 걸 내가 느꼈거든요.
네. 제가 할 말을 다 하니까요.
예.
네. 아 그랬군요.
네.
예.
제가 좀 주책이 없어요.
<laughs> 눈치도 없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결국 발전도 없어요.
아.
아우, 쌤통이다.
나 아니 뭐냐면 이 프로 진행하면서 이렇게 씹히긴 처음이야. 어 개그맨은 내가 봤을 때 뭐.